자, 안녕하세요. Stellarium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Stellarium은 실행을 하면 기본적으로 전체 화면 모드로 이렇게 실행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메뉴는 보통 이렇게 왼쪽 아래쪽에 오시게 되면 아래쪽 그 변에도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변에도 이렇게 버튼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왼쪽 변에 있는 버튼들은 새로운 창이 열리게 됩니다. 위치창, 관측자의 위치를 변경한다든지, 그리고 날짜와 시간창, 그 다음에 하늘과 보기 설정창, 검색창, 그 다음에 여러가지 설정창, 그 다음에 천문학 계산창, 그리고 도움말창. 웬만한 곳들은 이 도움말창을 열어서 도움말을 읽어보시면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으시고요. 각각 이 위치창이나 날짜와 시간창 이런 것들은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창을 열어서 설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요 버튼들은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을 모아 놓은 것인데요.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의 경우에는 설정, 추가 설정에서 얼마든지 사용자에 맞도록 설정을 할 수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설정창에서 여기 추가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잖아요. 지금 여기 세 번째 탭, 추가 설정이라는 탭에 보면은 추가 버튼 표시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을 체크한 것들이 요 아래쪽에 버튼으로 나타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버튼들은 직관적으로 한 번씩 눌러보면 그 기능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별자리 선을 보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 별자리 이름을 보게 하고요. 그 다음에 별자리의 그림을 이렇게 보게 해주는 버튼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두 개는 지평좌표계 격자, 그 다음에 그 적도좌표계 격자 각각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 대부분이 다 단축키가 있어서 단축키를 기억해 놓으면 빠르게 조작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 지평선을 없애고 나타내는 버튼, 그리고 대기의 효과를 없애면 낮에도 이렇게 별이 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가지 경위대 적도의 모드라든지 어떤 천체로 이동한다든지 이런 메뉴들이 쭉 있고요. 종료할 때는 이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이 종료 버튼을 누르면 Stellarium이 종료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그 어떤 천문현상을 시연할 때는, 천문현상이라는 거는 특정한 관측 장소와 그 다음에 특정한 시간, 관측 시간에 따라 어떤 천문현상을 관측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주 변경하는 것이 위치 설정창이에요. 위치 설정창을 한번 눌러보시면 기본적으로는 네트워크에서 위치를 받아오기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 우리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된 상태에서는 바로 대략적인 그 관측자의 위치가 설정이 됩니다. 만약에 위치를 변경하고 싶으시면 네트워크에서 위치 받아오기 체크를 해제하신 다음에 위도와 경도를 직접 입력해서 위치를 변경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특정한 도시 이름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학교가 수원에 있잖아요. 그럼 영어로 수원이라고 치면은 이런 웬만한 대도시들은 이렇게 목록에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위치를 변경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 옆에 있는 이 세계 지도에서 클릭을 하셔도 돼요. 클릭을 하면 관측자의 위치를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을 드립니다. 이 창은 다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측 시간 설정하는 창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우리 현재 날짜와 시간, 기본적으로는 컴퓨터 날짜와 컴퓨터 시간으로 설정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컴퓨터 날짜와 시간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뜰 텐데, 날짜와 시간을 변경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날짜와 시간 창을 열어서 여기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날짜 시간을 얼마든지 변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천문학에서 많이 사용하는 시간인 우리 줄리안 데이, 율리우스 일로 이렇게 날짜와 시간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줄리안 데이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천문학에서는 보통 일반적인 우리 표준시보다는 이런 줄리안 데이로 시간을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최근에는 수정된 줄리안 데이, MJD, 수정된 율리우스 일로 이렇게 시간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Stellarium의 시간은 현재 우리 태양일의 태양시의 그 흐름과 같은 속도로 시간이 흐르고 있는데, 이 시간의 흐름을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느리게 할 수도 있고 또 거꾸로 돌릴 수도 있으세요. 그런 것들은 여기 물음표를 눌러서 단축키를 찾아보시면 우리가 빠르게 시간을 이동하는 방법을 익히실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 요 하늘과 보기 설정 창에서는 여러 가지 우리 Stellarium에서 보이는 여러 가지 하늘의 그 설정, 뭐 하늘 문화라든지 아니면 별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자기 마음껏 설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요거는 필요할 때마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특정한 천체를 찾고자 할 때는 이런 검색창을 이용하면 되는데, 검색을 열어서 어떤 천체의 이름을 치게 되면 바로 그 천체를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을 검색하고 싶다. 그럼 태양을 눌러서 이렇게 바로 태양을 이렇게 클릭하면은 바로 태양을 찾아주는 이런 천체 검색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다음, 만약에 관측하는 방향을 변경하고 싶다 그럴 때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관측하는 방향을 변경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천체 관측을 할 때 우리가 관측하는 범위를 관측 시야, Field of View라고 이야기하는데 줄여서 FOV라고 하거든요. FOV를 변경하고 싶으시면 기본적으로는 마우스 휠을 이렇게 굴리면 확대 축소가 가능하세요. 이렇게 확대 축소를 해도 되고, 어떤 특정한 대상을 적당한 크기로 확대하고 싶을 때는 어떤 대상을 선택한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선택한 대상이 시야의 중앙에 오게 되고, 이때 키보드에 슬래시 키를 누르면 선택한 대상이 적당한 크기로 한번 확대가 돼요. 그리고 역슬래시를 누르면 다시 축소가 되고, 예를 들면 한번 목성을 한번 관측을 해볼게요. 목성을 이렇게 한번 관측을 하면은 목성이 하늘에 떠 있는데 슬래시를 누르면 목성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지금은 안 보이죠? 대기 때문에. A를 눌러서 이렇게 대기를 한번 이렇게 지우고 다시 목성을 선택하고 슬래시를 누르면 이렇게 목성이 적당한 크기로, 위성까지 보이는 크기로 확대가 되고, 슬래시를 한 번 더 누르면 더 크게 확대돼요. 다음 역슬래시를 누르면 한 단계 축소, 또 한 단계 축소, 이와 같이 슬래시와 역슬래시 키로 우리가 빠르게 시야를 이렇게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기능만 알면은 Stellarium으로 우리가 밤하늘에 관측하고자 하는 그 천체의 위치를 찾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